자, 두 번째 동작은 숄더 탭이라는 동작입니다. 자, 이 운동은 어깨의 안정성과 코어 안정성을 길러주는데 매우 좋은 운동인데요. 자, 우선은 쉬운 버전으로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무릎을 어깨 넓이로 이렇게 벌리시고 이렇게 네발기기 자세를 만듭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손으로 지면을 밀어낸다는 느낌을 주면서 앞으로 쭉 밀어줍니다. 그리고 복근도 처지지 않고 수축해서 최대한 몸을 단단하게 만든다고 생각합니다. 그 다음에 어깨의 높이를 수평을 유지하면서 그리고 몸통에 힘을 주고 이 상태에서 한쪽 손으로 반대쪽 어깨를 이렇게 터치하는 겁니다. 이렇게 터치하면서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거 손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밀어내는 느낌을 주면서 터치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쉬운 버전이 익숙해졌으면 이번에는 원래 본래 버전인 거죠. 좀 더 어려운 버전. 무릎을 들고 우리가 푸시업을 하듯이 이렇게 자세를 취합니다. 다시 한 번 더 손으로 지면을 쭉 밀어내서 어깨를 앞으로 쭉 밀어주고 복근 수축하고 이 상태에서 어깨 높이를 최대한 수평을 유지하면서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터치해 보겠습니다. 잠깐만. 자, 무릎은 어깨 넓이로 벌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1분 동안 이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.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동작을 1분 동안 하기에는 상당히 강도가 높은 운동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동작, 숄더탭이 끝났습니다.